마일즈 오늘 해사고에 오게 됐는데, 아, 주현이 형 덕분에 왔으니까 마일즈 오늘 영국의 고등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느꼈던 것들, 그 다음에 우리 해사고 3학년들한테 19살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있으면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마일즈 혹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Hello, I'm Miles. I'm from Winchester in the UK. I spent a lot of time in Southampton, and my family runs a company which supplies workers to all of the major ports in the United Kingdom. And I'm here in Korea as an exchange student.
마일즈 그럼 부모님이 한국에서 일하시는 거죠, 맞죠?
아니, 그 우리 엄마가 그 보험회사에서 일하시는데요.
아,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아, 예.
우리 아빠랑 할아버지가 방에서 일하시고 그 우리 할아버지 만드신 회사 있어가지고 다 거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 아, 네. 마일즈 영국 부자네요, 맞죠? 우리가 리치네.
<laughs> 그래.
아,
아버지 저 아우디 타신다 아이가.
아, 야, 마일즈 그러면 한국에서 공부를 한 1년 하신 거죠?
아니, 네.
아, 그러면 한국에서 어떤 전공으로 이렇게 하셨어요?
저 물리 전공이고, 사실 수학 못하기에 선택 잘못했나 보지만, 얼른 졸업하고, 대학원 가서 다른 걸 좀 하기로 했습니다.
아, 아, 음, 아, 그 한국 와서 공부해 보시니까 한국 사람들 공부하는 거 느낌 어떠세요?
네.
지켜보니까.
영국 사람보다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아,
영국 사람들이 그
음.
네, 네.
시험 기간에서만 공부하고,
어,
별로 뭐 하루에 2시간이나 3시간도 안 해요.
아,
그것도 있고, 특히 뭐 학생 때 거의 안 해요.
네. 아, 고등학생 때 혹시 공부는 어때요, 다들?
네, 저희 그리고 영국의 그런 대학교에서도 그 중간고사 없고 그 6세세랑 그 20살 때 수업 시험 있긴 한데 그 기간 밖에서 그냥 시험 하나도 없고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네. 아, 네. 음, 아, 그럼 좀 고등학교에서 뭐 대학교 간다던가, 고등학교에서 취업을 하고 이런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런 거 좀 많습니다.
아,
저희 그 고향 친구 중에 저만 대학교 다니고
네.
어.
아,
대부분은 바로 직장 했거나 그런 뭐 직업 학교 가서 다른 거 배우고 있어요.
음.
아, 저희 학교가 그 학생들이 19살에 졸업하고 그 shipping company의 항해사나 기관사 이렇게 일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대부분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학을 좀 많이 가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 학생들은 바로 항해사나 기관사로 이렇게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는데 영국에 있는 학생들은 인식이 좀 어때요? 이제 내가 19살, 20살이 될 때 바로 일을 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많이 종류가 다르잖아요.
네, 많은 사람들이 그 뭐 교육이랑 잘 안 맞다고, 개인적으로 안 맞아서 그 대학교 가는 거 그냥 시간이랑 돈 낭비라고 생각하고
네. 네. 아, 네. 아, 돈 낭비라고 생각하고.
음,
그냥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대학교 교육이 뭐 좋을 수 있긴 한데 그, 그 다른 거 하고 싶으면 괜찮고 그냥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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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일하는 거 나을 수도 있어요.
한국도 요즘에 워낙에 뭐 다 대학교를 많이 가고 하니까 오히려 뭐 취업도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혹시 영국인 입장에서 이렇게 한국 사람 지켜봤을 때 만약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일을 하는 이런 학생들한테 혹시 좀 몇 년 더 앞선 사람으로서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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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생각에는 그럼 저희 가족에 저밖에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 하나도 없고 대학교 다닌 사람 없어서
네, 네. 음, 음,
좀 신기하죠? 근데 그런 거 그냥 학교 별로 안 다녀서 그냥 성공했는 하셨는데요.
음, 아,
음,
왜냐면 그 저희 할아버지가 그 뭐 그 마인드셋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네. 아, 마인드셋.
어,
그냥 교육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그냥 좋은 대학교 가도 그 졸업한 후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 아니면은 성공 절대
아, 네. 음,
어,
할 수 없잖아요.
아, 대학이 보증이 아니다.
네, 그래서 그 인맥으로 입학하거나 그냥 돈 많아서 입학하고 뭐 몇 년 전 동안 그냥 공부해도 사실 대학생들이 공부 한도 안 하고 술 먹잖아요.
음, 네.
그래서 대학교 가도 그냥 대학교 간다면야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뭐 가든 안 가든 그냥 열심히 해야잖아요.
아, 맞아. 놀죠. 음.
그래서 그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 음,
그 외국에 그 대학교 다녔던 사람들 그, 그 대부분은 게 대학교 안 다녔던 사람 밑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 의장님 대부분은 안 다녔으니까 좀 그런 뭐 사업에 잘 맞는 마인드면은 다닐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저 그냥 너무 하고 싶은 거 없어서 입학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 음악하고 싶어서 음악하고 있고 다른 사람이 그냥 그 직업학교 다니고 있고 그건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마리저는 어떻게 그 물리학, physics?
네, 네.
물리학을 선택했잖아요. 혹시 이렇게 물리를 전공으로 좀 살아오면서 어릴 때부터 커면서 나 물리를 선택하게 된 뭐 그런 배경이나 이유가 있어요?
아, 저 사실 10년 동안 스페인어를 공부했고,
아, 스페인어를 오래 공부했네요.
네, 스페인어랑 그, 뭐, 에세이 쓰는 거 더 잘했었는데요.
네.
진짜 어릴 때 그 선생님이, 아, 애들아, 다 커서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셨고, 뭐 하고 싶냐에 그냥 대답이 없어서 그냥 친구를 따라했고, 저도 물리 공부하고 싶습니다 말했고, 그런 질문 들었을 때마다 그냥 대답이 없어서 그냥 항상 그냥 물리라고 말했는데요.
아, 네, 네, 네. 아, 아, 네.
나중에 그 지원하기 시작했을 때 그 주소랑 그 이름 그런 가능한 거 입력하기 전에 그 전공 선택해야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오케이. 일단 물리 쓰고 나중에 좀 생각해 보다가 그냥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냥 멍청이라서 까먹었고 갑자기 그 편지 받았고요.
아,
그냥 입학하고 그 사실 물리 하는 좀 물리 좋아하는 게 아니지만 그냥 별로 하고 싶은 거 없어서 그 특히 외국에서는 물리랑 수학 전공하면 되게 뭐 다양한 거 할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확정 딱, 어, 그렇구나. 아, 네. 아, 혹시 영국에서도 이제 뭐, 우리로 치면 중학교, 고등학교?
네,
이렇게 뭐, 나이가 20살이 되기 전에 진로를 정하거나 자기가 뭘 공부하고 싶은지를 고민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네. 저희 한 10, 14세에 어, 그 수업 몇 개 선택해야 되고
네. 음,
16세에 그 A-level 공부하는데요.
A레벨. 네.
그래서 그 GCSE란 시험 봤다가 그런 시험 약간 뭐 수능 같고 다양한 것을 공부해야 되는데요.
음, 네.
그거 본 후에 뭐 수업 뭐 세 개나 네 개만 듣고 저는 뭐 물리학이랑 수학이랑 스페인어만 배웠어요.
음,
2년 동안.
아,
그래서 더 자세히 더 많이 배우고 약간 뭐 그때 이미 뭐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아서 그냥 뭐 하고 싶은 것에 집중하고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어서 뭐 대학교 갈 준비인 것 같아요.
어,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스페인어를 오래 했는데, 스페인어 오래 하면서 물리 말고 스페인어를 안 하고 또 물리로 넘어왔을 때 좀 하고 싶진 않았어요?
네. 아, 그런 생각 만났어요.
네.
뭔가 대학교 가보니까 저보다 뭐 똑똑한 사람 되게 많고 저 되게 뭐 힘들었는데요.
어, 네. 아, 음,
저는 그래서 근데 스페인어 공부했었더라면은 더 행복 했을 텐데 그냥 생각할 뻔 했는데 그냥 사실 그냥 뭘 공부하든 그냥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일단 물리 공부하고 나중에 그냥 사실 그냥 공부 좀 좋아하지 않아서 뭐든 안 좋아요.
음, 음, 네. 아, 아, 음, 조금 이번에 한국 와가지고 온라인 수업도 하고 막 좀 코로나 때문에 학교 수업 듣기가 좀 힘들었잖아요.
네, 네, 네.
한국에 여행 다니면서 공부 스트레스를 좀 많이 잊었겠네요.
네, 그럼 그 가을에서 너무 열심히 공부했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요.
네. 아,
그 시험 봤을 때 그 팍팍 웃으면서 봐야 됐고 좀 힘들었지만 이번 학기에서 그냥 여행 많이 하고 싶어서 별로 그냥 시험 좀 열심히 쳤지만 별로 그 결과에 별로 신경 안 써요.
네. 아, 네. 음, 아, 생각 안 하고, 아, 신경 안 쓰고. 아, 근데 보통 열심히 했으면 결과가 되게 막 좀 신경이 쓰이는데, 그걸 또 신경을 안 쓰게 됐네요.
네, 네.
그렇구나. 아, 주현이 형, 그 마일즈라고 만난 거 얘기 좀 해줄 수 있어?
응. 아, 어떻게 만났는지?
그 얘기 좀 여기 같이 들어가면서 두 분이 좀 이렇게 만나게 된 우연스럽게 이렇게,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아까 마일스도 말했듯이 되게 이게 설명하기 어렵지 좀. <laughs> 뭐 어떻게 만났는지.
약간 복잡하죠?
어, 어떻게 만났지? 한번 설명을 해봐봐, 마일스.
아, 그럼
<laughs>
저는 갑자기 모르는 한국 사람한테 이메일 받았고 그냥
어, 어,
아,
카톡 아이디 뭐냐고
어,
어,
물어봤는데요.
어,
네.
좀 이상해서 그냥 아빠한테 아빠 이 사람이 뭐
음, Strange man.
어.
이상한 한국 아저씨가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아빠 그냥 아는 사이래 그냥 누군지 아세요? 물어봤는데 물어봤더니 그, 아, 네, 그 사판턴에서 강에서 만났더고요.
음, 아, 사우스햄튼.
네네, 우리 아빠가 그냥 알려주지 않았는데 그냥 까먹었나 보지만 제 이메일을 그냥 알려줬고
네. 음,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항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얘기를 좀 오래 했어.
음.
하다 보니까 자기 아들이 한국을 되게 좋아한대.
아, 사우스햄튼에 있는 스티비도랑 얘기를 하다가 아들이 한국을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좋아. 어, 그래서 얼마나 좋아할까? 진짜 좋아하는데 맨날 뭐 한국 뭐 음식 먹고 한국 뭐 영상을 보고 그렇다길래 아, 어, 그러냐고 하면서 이제 사우스햄튼도 나도 자주 들어가니까 어, 그러면은 한번 내가 만나보겠다 <laughs> 해서 이제 그때 메일을 연락처를
어, 그게 마일즈네. 어, 어. 음, 음,
네,
받고 카톡도 물어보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연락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했지.
그, 아,
어. 그러고 이제 배를 내리고 이제 마일스 가족이 다 서울 한번 놀러 왔었어.
음,
그때 다 같이 한번 가족들하고 이제 마일스하고 같이 한번 보고.
아, 어, 그렇게 이제 인연이 된 거네.
어, 맞아요. 그렇게 인연이 돼서 어떻게 또 오늘 마일스, 어,
오늘 또 부산 또 이렇게 오게 돼가지고,
네,
맞아.
어, 그렇구나.
그래서,
마일즈, 아까 얘기한 부분 중에 나중에 이제 한국으로 다시 공부를 하러 오게 되면 좀 우리나라 뭐 삼성 같은 반도체?
네, 네, 네,
아, 반도체를 semiconductor?
네, 네.
네, 그걸 다시 공부하고 싶다 했는데 혹시 그런 꿈을 어떻게 가지게 됐어요?
음,
그럼 마치 그 물리 정화하는 것처럼 그냥 다른 하고 싶은 거 없어서 특히 나이 많으신 분들이 그런 질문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네. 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대답 있어야 돼서 그냥 아 저는 아 특히 뭐 한국 <laughs> 사람들 특히 좋은 대답이라서 아 저는
어, 어. 아, 그냥 좋은 회사니까.
아, 모범 답안을 만들어졌구나.
삼성에 살려고요.
저는 반도체 개발 너무 좋다고 말하는데 사실 하고 싶은 거 없지만 물리 배울 때 뭐 고체 물리 제일 좋아해서 그런 건 나쁘지 않겠고
아, 아,
음,
어,
그냥 그럼 그 꿈을 그 꿈이 뭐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음,
맞아, 맞아요.
그냥 일단은 뭐 삼성에 그럼 일단 그 영국 삼성에 더 쉽게 들어갈 수 있긴 한데
아, 네네네네.
아,
제 생각에 그 진삼성 삼성 아니니까
찐 삼성.
아, 아, 서울 삼성.
그 영국 거는 좀 뭐라 해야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니까요. 그냥
아, 에이전트 같은.
아,
뭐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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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지만 그냥 별로 그냥 그 근데 그 한국 삼성에 취직하자면은 그
어,
음,
한국으로 다른 지원자들이랑 경쟁해야 되고 그냥 그래서 그 그러자면은 그 좀 많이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군요.
어,
아, 저 이야기하다 궁금한 게 한국에 있는 학생들, 어린 학생들은 그 빨리 뭐 꿈이나 목표나 이런 걸 빨리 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혹시 영국은 어때요? 그런 걸 빨리 정해야 되는 문화가 있어요?
아, 아닙니다. 그 그런 뭐 직장에서 죽을 때까지 뭐 한개 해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저도 꿈 별로 없어요.
아, 그럼 좀 편안하게 해도 돼요? 네. 어,
그냥
어,
어, 네.
이거저거 많이 해보고 저는 10년 동안 럭비 하다가
아,
아, 럭비?
그 유도랑 주짓수 하게 되었고 국대 했었는데요.
어.
그냥
아,
그렇지. 유도 지금 선수지.
재미로 했는데 영국에서 특히 영국에서 유도로만 돈 잘못 벌어서 다른 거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냥
음,
음,
그럼 물리 그럼 그 듣는 수업 중에 물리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서 물리 선택했고 그냥 사실 그 꿈 꼭 있어야 되는 게 아니죠. 그냥 너무 급하게 선택하면은 선택 잘못하고 안
아, 어, 네네네네.
음, 음, 음,
좋은 직업 얻을 수도 있어서 좀 그냥 시간 좀 갖고 어
천천히 하는 게 좋다.
아,
천천히 하는 건 전 좋아요.
아, 혹시 우리 학교 해사고 학생들 중에 이제 19살 이런 친구들이 이걸 볼 텐데 뭔가 빨리 직업을 정해야 된다라고 압박을 느끼거나 아, 나는 왜 남들처럼 좋아하는 게 없지?
네.
라고 좀 걱정인 학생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을까요?
음,
편하게 여기 보셔도 되고 저 봐도 돼요.
음, 아, 그냥 뭐 연구에서도 그런 뭐 어, 음, 태어났을 때부터 뭐 의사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요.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많은데 그냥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꿈 같은 거 거의 없는데 그냥 뭐 재밌는 거 있거나 뭐 신기한 거 있으면 그냥 좀 배워보고 그냥 뭐 하든 그냥 열심히 한다면 그냥 성공할 것 같아요.
네. 아, 열심히 하면,
아니면 그 이거저거 해보는 김에 그 진짜 좋아하는 거 생길 수도 있고요.
음,
음,
저는 진짜 한국이랑 뭐 한국어 좋아할지 몰랐어요. 그냥 유도 좋아해서 그 주민호 선수 만드신 바로 엎어지기 배우고 싶어서 한국으로 왔고 그 유도하는 바람에 항운화에 접했고 이제 항에서 일하고
어, 누, 예.
음,
싶잖아요.
와.
아,
근데 진짜 이럴 거라고 생각조차 못했고요.
아, 연결, 그냥 이렇게 하다
아,
네, 그냥
보니까 된 거네요?
아.
진짜 진짜 이상해요. 좀 네, 그냥 우연히 이게 형 만나게
결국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따라가다 보면은,
오.
되었고 그냥
예.
음,
그래서 뭐 인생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서 너무 뭐 빨리 선택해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우리랑, 어떻게 보면 우리랑 관점이 많이 다르다.
그치.
우리는 배 타고,
그치, 우리는 좀, 그치, 좀 좋은 직장을 빨리 이렇게
네,
음, 음,
잡아서 그거를 이제 계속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는 그런 좀
어 서양
음.
강박관념 같은 게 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서양 쪽의 그 사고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아,
약간
그러니까 영국 같은 경우는 좀 직업이 한 오랫동안 이제 한 직업을 택하면은 좀 계속 좀 고정되는
음,
뭐 옛날에서는 어떤 뭐
편인가 아니면은
음.
근회 취직에서
어, 형 혹시 마이크 가리는 거 아니겠지? 어, 여기 손만, 어, 괜찮다, 괜찮다.
어,
어떤 옛날에 그 근세 취직하고 천천히 올라가서 그것도 좋은 포지션 얻을 수 있었는데요.
혹시 마이크 소리 안 들어갈까 봐. 음, 네네네.
요즘 그럴 수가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계속 많은 거 해보고 그냥
아, 아,
이제는 저는 사실 죽을 때까지 같은 거 해야 되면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음,
지루하죠.
그냥 그렇게
새로운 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해보면
저는 그냥 재밌는 거 하고 뭐 살기 위해 일하고 싶은데 그 매일매일 하루 종일 일밖에 안 하고 그냥 회사 위에 살면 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재미없죠. 음, 음, 아, 야, 우리랑 진짜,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지만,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맞아 어쩔 수 없 또 현실이 또 있지.
뭔가 이 주변의 분위기가 뭔가 빨리 해야 되고 잘해야 되고
맞아 맞아
네,
빨리 결정해야 되고 그런 문화가 있다 보니까 지금 아이들도 그런 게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음,
네.
19살인데 이제 항해나 기관을 전공했어. 그러면 관련 직업을 가져야 되고, 아, 이걸 한 다음에 뭐 하지? 그 다음에 뭐 하지? 이런 걸 자꾸 생각하게 강요받는 이런 분위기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마일즈처럼 예를 들면, 어, 나는 지금 결정 안 할 건데 천천히 할래.
근데 사실 영국에서도 그 선생님들이 그렇게 말하시거든요.
네, 네. 아, 빨리 해라, 해라, 이렇게.
계속 그렇게 그 스트레스 많이 주고 그런 뭐 급한 상황을 만들지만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냥 걱정하든 안 하든 그냥 뭐 시험 봐야 되고 그냥 노력해야 되잖아요.
아, 네. 음, 음, 네. 똑같죠. 그렇죠.
근데 그냥 스트레스 많이 하면은 좀 그냥 저도 뭐 특히 저 우리 부모님이 학교 안 다녔으니까 그 pressure 거의 없어요. 그냥
아,
아,
고등학교 졸업하면 이미 부모님보다 잘 했을 거라서
음,
아,
좀 뭐 스트레스 없이 살았는데요. 저는 그냥 뭐 특히 학생 때 그 GCSE 시험 있잖아요.
네.
16세 때 그 시험 있는데요.
음.
그거 봤을 때 그 선생님들이 너무 무섭게 해서 아 이게 떨어지면은 영원히 맥도날드에서 알바하고 있을 거라고
아,
아, 맥도날드.
말했는데요.
우리도 그렇게 하지, 우리나라도.
너무 무서워서 막 더 빡세게 공부했고 아 사실 그때 지금보다 똑똑했었어요.
음.
근데 결과가 너무 잘 나왔고 너무 뿌듯했는데요.
아, 그때. 음.
바로 그 A-level 공부하고 그런 거 본 후에 그런 GCSE에 신경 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걱정하지 않고 사실 그 회사에 지원할 때 그 인터뷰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점수가 아무리 좋아도 말을 잘못하고 뭐 성의 안 좋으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 인터뷰 한 사람이 사실 그 하는 생각이 그냥 아, 저 매일매일 하루 종일 같은 사무실에서 이 사람이랑 일할 수 있겠어?
음. 네. 음. 아, 있을까?
그냥 이런 생각도 있을 거라서 사실 그냥 아무리 막 fair하게 해봐도 그냥 인간이라서 이런 생각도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음. 음. 아, 그렇구나. 진짜 우리랑 또 어떻게 보면 똑같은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문화가 다르는구나.
네.
많이 느껴지네. 아, 참.
맞습니다. 음.
아, 형 그러면 마일즈랑 이번에 부산도 좀 제법 돌아봤겠네?
그치, 부산에서 뭐 어디 어디 갔지? 잠깐만, 감천문화마을.
그치?
아, 감천문화마을.
<laughs> 어, 나도 처음 가봤다.
아,
<laughs> 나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와, 되게 고바이대. 어, 그래서 뭐 땀 좀 흘리고 뭐 국밥 먹고, 맞아,
진짜 예뻤고 또 빙수 먹으러 갔고요.
아, 국밥.
빙수 먹고 국밥 먹고
아, 그만 먹었죠.
국밥 먹고.
국밥 먹고 그렇게 해야지.
그렇구나.
어.
진짜 어쩌다가 오늘 우연히 형 연락해서 마침 학교 있었고
그러니까,
네, 네,
주말인데 또 마일즈랑 만나가지고
어.
저는 금요일 밤에 그 한 뭐 11시에 갑자기 부산 오기로 했고 그냥 호텔 예약 해서 그냥 막 왔는데요.
신기했다. 네. 아,
어제 한 5시에 갑자기 형 시간이 있나?
컨택 됐네.
<laughs> 그냥 저 부산인데
아,
그렇지, 어, 급작스럽게 만나게
한번 볼래요?
어,
됐지. 어.
그랬는데요.
어,
저 원래 좀 계획적인 사람이지만
음,
음,
이 주말에 진짜 비계획적으로 그냥 막 와서 좀 놀고
진짜
놀고.
어,
그렇게 됐구나.
좀 재밌어요.
음, 마일즈 만약에 19살에서 20살이 되는 우리 한국으로 치면 이제 뭐 성인이 되는 건데 이제 20살이 되면 뭘 좀 해야 될까요?
네. 네.
뭘 하면서 1년을 보내면 좋을까요?
그냥 제 생각에 그냥 하고 뭐 꿈이나 하고 싶은 거 있어도 다른 것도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양하게.
그냥 더 좋은 거, 저 원래 사실 개발자 하고 싶었는데요.
아, IT 개발자.
네네, 그 웹 디자인 같은 거예요.
네.
아, 저 막 3개월 동안 해봤다가 갑자기 이거 아닌 것 같아. 저 나랑 좀 진짜 뭐 원래 혼자서 뭐 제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었을 때 너무 재밌었는데요.
아,
회사에서 하는 거 좀 달라요.
음,
그 일상이랑 좀 달라서 갑자기 그 꿈이 바뀌었고 그래서
음,
아,
진짜 진짜 뭐 5살 때부터 그거 하고 싶었는데 해보니까 그냥 별로예요.
어,
아, 뭐 생각을 원래 하고 싶었는데 해보니까 또 재미없고 이럴 수 있네요.
네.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아 이미 20살 지냈어 아 지났어 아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그냥 뭐 취직하고 그러 하는데요.
네. 음, 아, 차라리 천천히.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네, 저는 이제 좀 이상한 얘기인 것 같지만 저는 20살 때 그냥 기타 치기 시작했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악기 배우자는 게 진짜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 특히 한국에서 많은 뭐 남들이랑 경쟁하는 느낌인데요.
음, 네.
제 생각에 그냥 저는 그냥 뭐 말수랑 경쟁하고 그냥
음,
나 스스로.
그냥 스스로 경쟁하고 그냥 뭐 당연히 머리 잘해도 그냥 저보다 잘한 사람 있겠죠.
음,
어 그냥 뭐 20살 때 그냥 좀 네, 그냥 저 맞는 저 주짓수 가르쳐줬을 때 맞는 뭐 40대나 50대
놀러 다니고.
음,
아저씨들이 그냥 사업가들 오셨는데요. 다들 20대 그냥 일밖에 안 하셨고 너무
아,
음,
열심히 일하셨는데요.
음,
성공해서도 뭔가 후회한대요.
아, 후회한다.
음.
그 시간 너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는데 갑자기 나이 많은 후에 알아버렸고 이제 후회한다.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좀 당연히 열심히 살아야 하지만 그 재밌게
재밌게 하고 싶은 거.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맞아. 유도, 마일스가 저기 <laughs> 그냥 강남에 있는 <laughs> 유도 학원 같은 거 찾아가서 저기 관장 빼고 다 엎어치기 하고 왔대잖아.
음, 와, 와, 용인대 체육, 어, 와,
용인대 <laughs> 유도학과들 그냥 다 <laughs> 엎어치기 하고, 맞지? 120kg짜리 그냥 던져버리고.
아, 아, 참.
그러니까 진짜 좋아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 재밌고 잘하고,
어. 좋아하는 걸 게 유도여서 유도를 좋아하다가 어떻게 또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하면서 또 삼성에 대한 또 꿈이 생겼고 좋아하는 거를 따라가다 보면
음, 음,
응.
또 이렇게 꿈이 바뀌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것 같네.
그냥 너무 심각하지 말고 그냥 인생을 즐겨야죠.
편안하게.
음,
야, 즐겨야 된다.
음, 맞아. 즐겨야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형 내가 다시 찍으면서 마일즈랑 또 형 대화하는 인사하는 마무리 한 걸로 할까?
네. 어.
내가 이렇게 살짝 찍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일즈 오늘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아, 아닙니다.
그래, 마일스야.
이렇게 또 만나게 돼서 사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어.
네,
그 고민이 되게 많아요.
네,
졸업하면 항해사나 기관사로 승선 배를 타는데 배를 타고 돈도 벌고 그렇게 좋은데 이제 정작 그 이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런 좀 환경이었는데 오히려 마일즈가 또 다른 나라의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오늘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응, 응. 하여튼 감사하고 주현이 형하고 마일즈도 또 여기서 그냥 편하게 대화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할까요?
어, 어,
네, 편하게 뭐 농담도 괜찮습니다.
그래, 마일스야,
한국어 잘못해서 실수 많이 했겠지만 그냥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진짜 잘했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말을 하나도 안 틀리고 발음도 되게 좋으세요.
어. 맞아. 이 정도면은 맞아. 어. 맞아, 마일스.
음,
그래.
아,
한 일주일 동안 잘 즐겨.
네.
아, 이제 가면 또 뭐 다음에 또 오겠지만 그래도
네.
음.
당분간 또 K food 그리울 거 아이가.
아, K-푸드.
아, 정말.
국밥. 또 뭐 있노?
그 국밥 1등이고,
어.
음.
그래서 그 다시마늘 넣었던 순대국밥 1등이고,
<laughs> 다진 마늘 순대국밥.
아,
다시마늘 필수예요.
어, 어.
다음은 엽떡 좋아하고
엽떡. 어, 엽떡 4단계.
엽떡
4단계.
<laughs>
4단계.
네. 삼겹살 좋긴 한데
삼겹살, 삼겹살, 소주.
음, 음.
생고기도 좋아하고 저는 아 그게 뭐지? 아 그리고 좀 이상하지만 저는 홍어 좋아해요.
홍어도 그러니까 아무튼 다
아, 와, 냄새가 세잖아요. 괜찮았어요?
그 그냥 유럽 치즈보다 심하지
음.
아,
아, 유럽 치즈보다?
않아서 괜찮아요. 네.
맞아. 이것저것 다 잘 먹고 하는 이제 한국인이 다 된 마일스.
야, 아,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대학원생으로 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마일즈 진짜. 어, 또 그때 한번 만날 수 있다면 또,
네.
맞아, 다음에 또 어떻게 만날 기회가 있을 것 같다.
돌아오게 되면 한 번 더 인터뷰하겠습니다.
어.
아, 고맙습니다. 오늘 그 부산의 사고에서 영국 사우스햄튼에서 온 마일즈와 그 다음에 제 해양대 동기 주현이 형과 함께 우리 나름대로 10대 고민도 이야기해보고 또 여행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